네, 안녕하세요. 강원도민일보 6·3 대선 직격 인터뷰. 저는 정치부장 박지은입니다. 저 오늘 스튜디오에 또 특별한 분을 모셨는데 춘천 출신의 진종오 국민의힘 국회의원님이십니다. 전 천령 최고위원이셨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그러니까요.
<laughs>
<laughs> 2024 강원 동계청소년 올림픽 때 이제 또 그 위원장을 맡으셨었어가지고 그때 체육인 때 뵀는데 또 이제 정치인으로 뵈니까 느낌이 또 남다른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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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육인일 때가 훨씬 좋았던 것 같고요. <laughs> 아, 정치가 정말로 쉽지 않다라는 걸 다시 한번 새삼스럽게 느끼고 있고요.
<laughs>
국민들이 요즘 많이 힘드시잖아요. 그 힘든 만큼 저는 더 열심히 뛰어야겠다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보니까 이제 대선이 정말 딱 열흘 남았어요.
열흘, 네. 네.
시간 정말 이제 빠른데 오늘 춘천 명동에 다녀오셨죠?
네, 명동에 오랜만에 한 30년 만에 명동 거리를 걸어본 것 같아요. 근데 그 날씨가 좋아서 그런지 많은 분들이 계시진 않았었는데, 우리가 좀 더 나의 고향인 춘천을 더 발전시켜야겠다. 많은 분들을 불러 모아야겠다는 생각을 뼈저리게 하고 왔습니다. 네.
네, 오늘 악수도 엄청 많이 하셨겠어요.
네, 인사 다 드리고 왔고, 춘천 토박입니다 <laughs> 하면서 인사드리고 왔습니다.
<laughs> 그랬더니 시민분들이 좀 응원해 주시던가요?
네, 많이 알아봐 주시긴 하는데, 알아봐 주시는 건 알아봐 주셔서 감사드리긴 하지만, 그래도 고충을 많이 못 듣고 온 점에 대해서는 제가 꼭 다시 찾아뵙고 인사 말씀 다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즘에 또 유세도 많이 다니시던데 또 이제 최근에 또 원주 유세 한동훈 좀 대표님, 전 대표님하고 또 이제 같이 하셨죠.
네.
또 이제 박정하 의원님하고 이렇게 하셨는데 그때 좀 원주 유세 좀 분위기 어땠나요?
네. 네. 확실히 원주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함께 해주셨고, 또 원주 또한 약간 우리가 혁신도시로 해서 초반에는 많이 활성화되다가 지금 잠시 멈춰 있는 상황인 것 같은데, 이 또한 새로운 대선 국면에 있어서 우리가 더 신경 써야 되겠다 싶고, 국민 모든 분들이 변화를 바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구태 정치는 좀 버리고 국민들이 진심으로 원하는 그런 대한민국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 다시 한번 했고요. 이제 10일 남은 대선이 있는데 대한민국을 위해서 투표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대한민국은 우리 국민의 것이지 않습니까? 특정 누구를 위해서는 대한민국이 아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정말로 변화를 원하시고 쇄신을 원하신다면 대한민국을 위해서 올바른 투표해 주시기를 바라겠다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네, 그리고 이번 대선 정말 그 비상계엄 그리고 또 대통령 탄핵 사태 속에서 치러지는 초유의 상황 속에서 치러지는데 그 무엇보다 이제 대선 시대 정신이 이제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저희가 좀 즉흥적으로 이번 대선의 시대 정신이 뭔지 생각하지 마시고 빨리 즉흥적으로 한번 즉흥적으로 써주시고, 네, 설명 좀 해주세요.
네. 즉흥적으로 이번 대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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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때로, 네.
대한민국의 주인은 우리 국민 모두이다. 새롭게 변화하자라는 말을 썼습니다. 네. 왜냐하면은 기존의 대한민국은 특정 정당에 휘둘린다든지 정치인들에게 너무 휘둘렸던 것 같아요. 그리고 내로남불이라는 말이 많잖아요. 그런 부분을 보면은 진정한 주인은 대한민국 국민인데 대한민국이 너무 한쪽으로 편향되거나 변화되지 않는 모습이 안타깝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우리가 지금 나라가 많이 혼란스럽고 경제 성장은 뭐 2.6% 정도 성장했다고 하긴 하지만 국민들이 체감하는 경제 성장은 아직까지는 좀 부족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우리 국민 모두가 좀 더 대한민국에 관심을 가져주시고 올바른 지도자를 뽑는 게 여러분들의 우리 국민 모두가 살아남을 수 있는 기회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물론 저 또한 한 가족의 가장으로서 우리 미래 후손들 그리고 우리 자녀들에게 살기 좋은 세상을 물려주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런 멘트를 써보게 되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지금 당내 상황 지금 좀 보수 단일화 관련해서 좀 이런저런 말들도 또 많이 나오는데 좀 어떻게 보시나요?
네. 우리 보수가 조금 변화해야 된다라는 것은 맞습니다. 보수라는 단어 자체는 뭐 좋긴 하지만 아직까지 그 기득권 연명을 위해서 새로운 변화를 두려워하는 그런 우리 보수 정치인들은 좀 변화해야 된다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번에만큼은 진실되게 뭉쳐서 우리 대한민국 국민 모든 분들에게 우리가 진정한 보수, 우리가 대한민국을 이끌어갈 사람들이다라는 것을 보여줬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민주당 이재명 대선 후보 좀 어떻게 보시나요?
민주당 이재명 후보 같은 경우는 뭐 지난 1차, 2차 토론회를 본 결과 정확한 정책 제시보다도 대통령이 되면 다 해주겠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시는데 정책을 제시해 주십시오. 그냥 다 해주겠다. 그 중에 하나 지역화폐에 대해서 말씀을 하시는데 지역화폐는 결국 우리 세금으로 만들어진 거 아닙니까? 세금으로 만들어지긴 했는데 너무 특정 지역만 활성화되고 그 나머지 지역은 같이 상생할 수 없다라는 거죠. 저는 대한민국이 모두가 함께 살아 올라가야 되는데 특정 지역만을 위해서 지역화폐를 발행한다는 것은 조금 반대하는 편입니다. 우리 국민들은 바보가 아닙니다. 해준다고 해서 다 믿지 않습니다. 올바른 정책을 똑바르게 말씀해 주시면 그러면 저 또한 이재명 후보를 믿겠습니다. 하지만 지금까지 보시면 여러 거짓 그리고 전과 이런 부분에 있어서 자꾸만 피해 나가려고 하시는데 정정당당히 맞서 싸우셔야 국민들 또한 믿음을 갈 수 있습니다. 국민들에게 더 이상 거짓말하지 마십시오.
네. 자, 그리고 또 이제 모처럼 또 강원도에 오셨고, 뭐 앞으로 자주 강원도에 오실 계획이시죠?
강원도는 저의 고향이니까 당연히 자주 가야 되고요. 그리고 물론 제 지역구는 아니지만 그래도 당연히 신경 써야 되는 거고, 저의 초등학교, 중학교, 고등학교의 모든 동창, 동문들이 이곳에 다 있기 때문에 저는 끝까지 신경 쓰겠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고, 또 저는 20년 동안 뭐 국가대표 생활을 하면서 대한민국을 위해서 물론 저의 스포츠 정신도 담아있긴 하지만 우리 아이들이 마음껏 뛰어놀 수 있고 정말 행복하게 하고 싶은 일을 하면서 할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우리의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물론 강원도에만 편향되진 않겠지만은 우리 후손들에게 정말 살기 좋은 나라 만들도록 신경 쓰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오늘 또 바쁘신데 시간 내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자, 이것으로 강원도민일보 6·3 대선 직격 인터뷰 또 진종오 국회의원님 함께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